보랏빛 색깔이 아름다운 채소, 가지입니다. 저칼로리, 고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으로 심혈관 건강, 체중관리, 소화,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요. 가지의 보랏빛 색깔, 어디서 왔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색소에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혈압을 안정시켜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도 좋으며 다이어트 식단으로 활용됩니다. 나스닌 성분은 두뇌 기능 개선과 시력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 가볍게 찌거나 굽는 조리법이 영양 손실을 줄이는 데 유리합니다. 가지에는 소량의 솔라닌이라는 천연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반드시 익혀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랏빛 보석 같은 가지, 항산화 효과부터 다이어트, 혈관 건강까지. 오늘 저녁 보랏빛 가지 한 접시로 당신의 건강을 챙겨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건강정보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